누구나 할 수 있는 운을 상승시키는 방법을 알려주신다 그래서 냉큼 달려왔어요, 선생님.
네. 네네. 아, 쉬운 거예요. 쉬운 거.
뭘까요?
어려운 거 얘기하면 몰라. 우리가 이제 운이 상승할 때는 좀 더 왕성하고요.
네.
또 어떤 분들은 운이 들어온지도 몰라. 우리가 이제 20년 경자년을 맞이해서 돈도 좀 벌고, 운이 들어오신 분은 운을 팍팍 받고, 예, 재수 팍팍 받아가지고 다 부자 됐으면 좋겠다.
네. 네.
이런 마음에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
저는 우리 그 현관을 늘 청소를 해요. 깨끗이.
그쵸.
아무것도 안 나요.
음.
복이 들어오다가 나갈 것 같은 거야.
어.
좀 지저분하고 막 이러면 나갈 것 같아요.
네.
그렇듯 우리의 입도 좋은 언행 습관에서부터 복을 지을 수 있다.
음.
이렇게 봅니다.
네.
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혼자 중얼중얼중얼중얼 되는 사람이 있을 거야.
맞아요. 혼자 말하는 사람.
무슨 얘기인지도 몰라.
네, 맞아요.
자기 혼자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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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.
음.
이런 것도 좀 안 좋은 습관이다.
음.
그리고 또 내가 어떤 말을 함으로 해서 득이 들어오잖아요.
네. 그쵸.
복이 들어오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언행 습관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도 좋다.
음.
자, 두 번째.
음.
습관에서 오는 거죠. 습관에서.
근데 사람들마다 습관은 많아요, 정말.
저도 있어요. 저도 있는데 저도 모르는 거죠.
예. 그쵸.
예, 좋은 습관일 수 있고 나쁜 습관일 수가 있는데 옛날에 이제 할머니들이 다리를 탁탁 떨어.
맞아요. 네.
그러면 탁 하고 때려요.
예, 맞아요.
복 달아난다고.
예.
예, 그거.
음.
그리고 습관적으로 한숨.
맞아요. 많아요.
본인들은 몰라요.
음.
근데 앞에 있는 분들은 뭐 이렇게 한숨을 쉬어?
음.
그게 이제 몸에 배신 분이 많아.
맞아요.
그런 것들도 고치면 복을 받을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어.
그리고 고개를 또 이렇게 숙이고 이렇게 제가 금피디 볼 때 이렇게 보잖아요.
네.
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눈만 이렇게 치켜뜨거나 이렇게 곁눈질로 보는 사람들이 있어.
맞아요. 사람들 볼 때.
그러면은 상대방이 뭐야 쟤? 그러면 기분이 나빠할 수도 있어요.
예, 오해를 살 수도 있고.
이런 습관도 고치려고 노력을 하면 좋다.
음.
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내가 나를 알아야 돼.
그죠.
나는 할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없는데 바라는 바는 막 한 태산 같아.
네. 음.
그러면 실망이 커요. 그러니까 나를 정확히 알아야 돼.
그렇죠.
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가.
아, 그쵸.
본인을 돌아볼 수 있는 어떤 기도라든가 명상도 필요하다.
음. 아,
그리고 두 번 다시 또 실수를 하면 안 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실수가 적어지지 않겠습니까?
그쵸. 음.
그런 것들.
사실 또 그런 게 생각해보니까 저 역시도 그런 시간을 가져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저야 저는 기도가 제 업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저를 많이 돌아봐요. 예를 들어서 오늘 손님이 이제 10분이시다.
음. 네.
근데 10분 다 인생의 스토리가 다 틀려.
그렇죠.
깜짝깜짝 놀래요.
음.
우리가 이제 길 다니면 하나하나 다 똑같이 생긴 사람 하나도 없어요.
맞아요.
그렇듯 인생살이도요 다 틀려요.
운이 찾아오기만을 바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스스로 운을 만드는 것도 중요할 것 같네요.
네. 그럼요. 네.
음.
그러니까 본인은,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나의 습관, 언행 방법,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돌아보는 게 중요하다.
음. 네. 음.
이런 올바른 습관에서 내가 운도 받고 복도 지을 수 있다.
음.
참 좋은 방법이죠, 여러분. 그리고 되게 어렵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작은 거부터 고쳐가면서 우리가 잘 살아봤으면 좋겠어요.
네.
다 같이 잘 사는 게, 예, 좋다 저는 생각합니다. 행복하세요. <laughs>